요즘 조지아주에서 제일 관심 많은 도시 하면 단연 사바나일 겁니다. 현대 전기차 공장, 메타플랜트가 들어서고 대형 협력업체들도 잇따라 들어섰기 때문이죠. 조지아 동남부 대서양 연안의 항구 도시로 애틀랜타에선 차로 너댓 시간 걸리는 거리라 조금 멀긴 하지만 한인들 관심은 아주 뜨거운 곳입니다. 중앙일보 조지아 도시 소개 시리즈, 오늘은 사바나 모든 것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바나는 애틀랜타에서 75번 고속도로를 타고 1시간 반쯤 내려가다 메이컨에서 16번 고속도로로 2시간 반쯤 내려가면 나옵니다. 현대차 공장 메타플랜트는 사바나 가기 30분쯤 전 브라이언 카운티 143번 출구로 나가면 바로 나옵니다. 차로 바깥만 대충 둘러보는데도 한참이나 걸릴 정도로 넓고 거대한 규모입니다. 사바나는 1733년 영국 식민지 시절 제임스 오글소프 장군에 의해 설립된 조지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입니다. 조지아주의 첫 수도이기도 했죠. 독립전쟁과 남북전쟁 때는 중요한 전략 요충지였고 지금도 당시 건축물과 거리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사바나라는 명칭은 이 지역을 흐르는 사바나강에서 유래했는데요. 이 강 이름은 이곳에 살았던 원주민 쇼니족 이름에서 변형된 것이라고 합니다. 아프리카 초원지대를 뜻하는 영어 단어 사바나와는 스펠링이 다르기 때문에 표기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 참고로 조지아에서 보통 사바나라고 하면 사바나시 외에 주변 메트로 지역까지 포함할 때가 많습니다. 사바나시를 둘러싼 채텀 카운티를 비롯해 현대차 공장 메타플랜트가 들어선 서쪽의 브라이언 카운티, 또 북쪽의 에핑햄 카운티, 남쪽으로 리버티 카운티까지 다 합쳐 메트로 사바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사바나 메트로 전 지역을 함께 다룰 겁니다.
2025년 현재 사바나시 인구는 약 15만 명으로 조지아주 도시 중 다섯 번째입니다. 하지만 주변 카운티를 포함한 메트로 인구는 45만 명이 넘습니다. 애틀랜타와 어거스타에 이어 조지아주 세 번째로 큰 광역 도시죠. 카운티별 인구는 채텀 카운티가 약 29만 명으로 가장 많고 에핑햄 카운티와 리버티 카운티가 각각 6만 5천 명 전후이고 브라이언 카운티는 5만 명 정도입니다. 인구 구성은 사바나시는 흑인이 약 54%로 가장 많고 백인은 38%입니다. 히스패닉은 7%, 아시아는 2% 정도입니다. 하지만 사바나 외곽으로 갈수록 흑백 비율이 역전되면서 백인 비율이 높아집니다.
사바나시 주민의 가구당 평균 소득은 5만 달러 정도로 미국 전체 평균보다는 조금 낮습니다. 하지만 이 지역의 저렴한 물가나 주거비를 고려하면 평균 이상의 구매력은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교육평가 전문 사이트 니치닷컴에 따르면 사바나 지역 최고 교육구는 동북쪽의 에핑햄 카운티로 B+ 평점을 받았습니다. 조지아 179개 교육구 중 50위권에 해당하죠. 브라이언 카운티 교육구 역시 비슷한 B+를 받았고요. 사바나, 채텀 교육구는 B-로 중위권을 유지했습니다. 대학으로는 스캐드로 불리는 사바나 예술디자인 대학이 가장 유명합니다. 4년제 대학으로 건축, 디자인, 사진, 영화 등은 자타공인 미국 최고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조지아 서던 대학교의 암스트롱 캠퍼스와 사바나 테크니컬 칼리지도 있습니다.
사바나는 동남부를 대표하는 미국에서 가장 크고 분주한 컨테이너 항구 중 하나입니다. 또 조지아주 의료 서비스 중심이기도 하고 대규모 군부대도 주둔하고 있어서 불황을 모르는 지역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본격적으로 전기차 생산을 시작한 현대차 공장은 조지아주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경제 개발 프로젝트였죠. 이로 인해 8,000개 이상의 신규 일자리가 생겨났고 파급 효과도 엄청나 물류와 다른 제조 부문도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일자리가 생기는 만큼 한인들도 많이 몰리고 있는데요. 한인 교회도 몇 곳이 있고 현대차 주변과 협력업체 가까운 곳 주변으로 한인 식당도 하나 둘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사바나는 미국 동남부의 대표적 관광지입니다. 이끼가 축축 늘어진 고목나무와 고색창연한 옛날 건물들이 자아내는 이국적 분위기가 아주 매력적인데요. 매년 800~900만 명 이상이 사바나를 방문한다고 합니다. 마차나 트롤리 버스를 타고 시내 투어하는 사람도 많죠. 도심 전체가 공원 분위기인데요. 특히 포사이스 파크가 유명합니다. 사바나 강을 따라 뻗어있는 강변 거리는 쇼핑과 맛집이 몰려있는 필수 방문지입니다. 기회되면 사바나 강을 오가는 크루즈 유람선도 타보면 좋을 겁니다. 도심에서 20여 분 떨어진 타이비 아일랜드는 넓은 백사장과 식당, 레저업소가 밀집해 있는 해변 관광지입니다. 타이비 아일랜드로 들어가는 중간에 위치한 포트 플라스키는 연방공원국에서 관리하는 national monument로 꼭 한번 들러볼 만한 곳이죠.
끝으로 사바나 지역 부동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 전문업체 레드핀에 따르면 2025년 3월 현재 사바나 지역 평균 중간 주택 가격은 약 35만 달러로 미국 내 다른 해안 도시들에 비하면 꽤 저렴한 편입니다.
한인들 입장에선 사바나 시내보다는 외곽 지역의 깨끗한 새 주택단지를 선호하는 편인데요. 95번 고속도로에 인접한 플러나, 에핑햄 카운티, 가이턴 같은 지역이 대표적입니다. 넓은 대지의 단독주택은 물론 콘도나 아파트 등 여러 형태의 주택들이 지금도 한창 개발되고 있는 곳인데요. 집 크기나 동네에 따라 30만 불대부터 40만 불대 이상까지 다양합니다. 결론적으로 사바나는 여전히 기회의 땅으로 주목받고 있는 곳이고 가격 대비 좋은 조건도 많은 만큼 투자나 은퇴 생활을 꿈꾸는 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은 전문 에이전트를 통해 더 자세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사바나를 가장 잘 아는 김영자 부동산에서 도움 주셨습니다. 이상 애틀랜타 중앙일보였습니다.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